원주시 천내마을에 위치한 이번 매물은 직접 커피숍을 운영하며 단독주택 생활을 하고자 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2층 규모의 상가주택으로 건물의 앞뒤가 모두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예쁘게 꾸며진 오늘의 매물입니다. 일반 목구조의 주택으로 2002년 건축되었으며 현재 1층 커피숍을 건물주 직접 운영하며 2층에 거주 중인 주택입니다. 건물 뒤에 바로 접한 완충녹지도 커피숍 영업을 하는데 큰 장점이 될 만한 공간입니다. 그럼 40평 이상의 넓은 주택과 잘 꾸며진 커피숍 내부까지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전면으로 두 세대 이상의 주차가 가능하고요. 정면으로 커피숍 입구, 입구 좌측으로 주택으로 향하는 계단이 있습니다. 먼저 2층 주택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나지막한 계단을 오르면 주택으로 갈 수 있습니다. 주택 현관을 들어서면 우측 벽면으로 커다란 신발장, 그리고 정면으로 중문이 보입니다. 거실의 모습이고요. 높은 천정고와 넓은 거실이 인상적입니다. 정남향의 거실창을 통해 바라보는 바깥 풍경은 막힘이 없습니다. 주방입니다. 아파트형 구조로 거실 반대편에 자리한 주방도 크기가 넉넉한 편입니다. 총 4개의 침실과 2개의 욕실, 그리고 다락방으로 구성되었고요. 먼저 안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거실은 물론 침실의 크기가 모두 넉넉합니다. 파우더룸과 드레스룸, 부부욕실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침실입니다. 주택의 전용 면적이 넓기에 4인 이상의 가족이 생활하셔도 부족함이 없어 보입니다. 공용 욕실이고요. 다음은 세 번째 침실의 모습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침실까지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쪽 천정에 숨겨진 사다리를 이용해 다락방으로 갈 수 있는데요. 천정에 채광창과 예쁜 조명, 그리고 넉넉한 크기와 높은 층고. 누군가에겐 아주 매력적인 공간이 될 만한 다락의 모습입니다. 이제 영업 중이신 1층 커피숍 내부도 짧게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 1층 커피숍 출입구 모습입니다. 약 3, 4년 전 1억 원 이상의 비용을 투자하셔서 새롭게 인테리어 해주신 커피숍입니다. 내부는 물론 외부 곳곳에 앤틱풍의 인테리어로 차를 마실 수 있는 공간들을 만들어주셨습니다. 커피숍 내부 모습입니다. 전용 면적 40평 이상의 대형 상가이며 넓은 매장 곳곳에 창밖 풍경을 담아낼 수 있는 예쁜 창이 설치된 모습입니다. 아기자기한 인테리어 소품들도 눈에 띕니다. 남녀 구분된 화장실도 한쪽에 마련이 되었고요. 단체 손님 및 프라이빗한 모임을 위한 공간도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사계절의 모습을 예쁘게 담아내는 창이 참 멋진 공간입니다. 상가 뒤쪽입니다. 이곳은 국유지 완충녹지이며 현재 영업에도 유용하게 활용하고 계신 공간입니다. 흔하지 않은 2층 상가주택이며 커피숍 시설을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매물입니다. 궁금하신 부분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원주 상가주택 전문 부동산 마루 공인중개사입니다.